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복음성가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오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중요한 건데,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그 기쁨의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어린 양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성가는 이사야서 11장 6절의 말씀을 이제 가사로 만든 것입니다. 천국의 모습을 그린 것이고 그 말씀 속에는 다양하게 가능한 해석의 여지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중요한 하나는 원수가 동지로 바뀌고 적이 친구로 바뀌는 것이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즉 유대인과 이방인을 합해서 열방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방이 하나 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이에요. 우리가 이제 대강절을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을 빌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어떻게 해서 가능하냐? 복음 선포와 복음 전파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세워진 예수님의 교회들이 존재하는 목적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일컬어서 우리가 영어로는 inclusive church라고 해요. inclusive church. 한국말로 하자면 포용적 교회죠. 누구나 오라에, 누구나 오라. 교회의 모습은 그래야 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누구나 오라에, 누구나 오라. Inclusive church. 포용적 교회. 또 그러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선교적 교회이기도 한 거예요. 요즘 missional church라는 말이 유행하는데 조금 개념상의 차이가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모든 교회는 포용적 교회이어야 하고 선교적 교회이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9절에 보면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인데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여기서 나는 유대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열방은 이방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인 내가 열방 중에서, 즉 이방인들 중에서 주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즉 내가 이방인들과 함께, 즉 열방과 함께 주께 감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형제가 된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10절에도 보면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이 모습도 열방들이 주의 백성들인 이스라엘과 함께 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일치된 모습이죠. 11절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마찬가지의 모습을 그리고 있죠. 마지막 12절을 봅니다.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오늘 설교 제목인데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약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한 예언입니다. 즉 이새의 뿌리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지칭하잖아요. 즉 장차 메시아가 강림하면 열방이, 즉 모든 민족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리라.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소망을 두리라는 예언이에요. 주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입니다. 즉 그리스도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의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즉 온 인류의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즉 열방의 소망이 바로 그리스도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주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가 선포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열방이 그에게인데, 사자들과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함께 뒹구는 모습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것이 진정한 천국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목적을 지닌 교회가 바로 포용적 교회, inclusive church의 모습이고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세상을 지향하는, 그러한 목표를 지향하는 선교적 교회에 소속된 우리들, 성도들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이냐? 자, 그런 것을 지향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이 신앙인들의 기본 요소예요. 그 요소가 네 가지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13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포용적 교회, 선교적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이 지니는 첫 번째 특징은 뭐냐? 소망을 잃지 않는 거예요. 소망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잖아요. 자, 교회의 특징은 소망이고요. 성도의 특징도 소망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이 소망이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신앙적 주제인지 교회 이름들 보면 소망과 관련된 교회 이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무슨 교회가 있나요? 소망교회. 그리고 그 다음에 새소망교회, 한소망교회, 참소망교회, 산소망교회.
산소망,
그리고 옛날에 우리 교단, 제가 30여 년까지 됐나요? 하여간 92년이면 몇 년 전이에요. 그때 LA에서 제가 세운 교회가 진리교회였는데, 나성 진리교회였는데, 그 다음 다음 교역자, 세 번째 교역자가 이제 우리 교단의 이경환 목사님인데, 부임해갖고 교회 이름을 바꿨어요. 근데 그 바꾼 이름이 희망의 교회. 이것도 뭐 영어로 보면 다 똑같아요. Hope Church예요, 다. 예. 그러니까 이 소망이라고 하는 주제는 그만큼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근데 소망의 반대가 뭡니까?
절망.
절망이죠. 절망. 자, 오래전에 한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래요. 그 교회가 심각한 위기에 봉착해 있었는데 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이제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근데 그 회의를 주재하던 목사님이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기도를 하셨대요. 기도의 내용이 이거였어요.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일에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아멘 하고 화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목사님이 회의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성도들을 향해서 말을 했대요. 여러분, 현재 우리 교회의 상황이 완전히 절망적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랬대요. 그 목사님이. 방금 전에 기도하고 그 기도 직후에 회의 시작 발언이 완전히 모순이 되잖아요. 그렇죠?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일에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다 아멘 했는데, 그리고 나서 하는 얘기가 우리는 절망적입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죠. 그 목사님의 기도가 전혀 믿음 없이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였거나, 아니면 그 목사님이 성도들을 향해서 시작한 그 발언이 틀렸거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두 개가 다 문제인 것 같아요. 기도도 가짜 기도, 발언도 가짜 발언. 맞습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소망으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상황에 있든지 소망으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이 여러분이 있잖아요. 은근히 스트레스가 되더라고. 그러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오늘 소망에 관해서 설교를 할 거잖아. 그래서 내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 그래서 제 생각을 바꿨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소망이 특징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네. 저 소수의 인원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그 안에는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임재해 계시고, 예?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소망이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자, 지지난주에 제가 설교하면서 언급했었죠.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뭐라 그랬습니까? 절망적 상황은 없다. 절망적 사람이 있을 뿐이다. 그 무슨 얘기냐? 사람이 소망으로 가득 차면 절망적 상황은 사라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소망으로 충만한 사람에게는 절망적 상황이 소망적 믿음에 의해서 완전히 밀려나 버리는 것이다. 이거예요. 2차 대전 때 있었던 일인데요. 독일이 파죽지세로 유럽을 점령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프랑스가 독일에 항복했어요. 파리가 함락이 되고 프랑스가 항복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유럽을 장악해 나가고 있는 이 나치 독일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이제 남은 유일한 나라는 영국뿐이었어요. 다른 나라들은 다 약소국. 영국이 그나마 버틸 수 있는 유일한 나라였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처칠 수상이 그런 상황을 내각회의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대책회의를 하기 위해서. 근데 처칠의 설명이 끝나자 영국의 장관들의 얼굴에는 절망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미 얼굴 표정에서 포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처칠이 말이에요. 그런 기가 팍 죽어있는 장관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영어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Gentlemen, I find it rather inspiring. 그렇게 말을 했어요. 처칠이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렇죠? 여러분, 제가 조금 의역하자면, 여러분, 제게는 이런 상황이 오히려 도전이 됩니다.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장관들을 향해서. 비록 프랑스는 항복했지만 이것이 오히려 우리 영국이 이 상황을 타개하고 돌파하는 선봉장이 될 수 있는 기회로 본 거예요. 이 처칠이.
그러니까 처칠이 영웅인 거예요. 영웅과 보통 사람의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 소망적이냐 절망적이냐의 차이가 있는 거다 이 말이죠. 믿습니까? 네. 우리 한국 역사 속에도 보면은요, 이 처칠 같은 그런 인물이 있었죠. 처칠보다 더 대단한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누굽니까? 이순신 장군이죠. 이 이순신 장군이 당시에 이조의 왕이었던 선조에게 올린 장계, 예? 장계가 아주 유명한 장계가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한문으로 금신전선 상유12. 그래서 이 장계의 별명이 금신전선 상유12 장계라고 그래요. 역사가들이 붙여놓은 별명이 그렇습니다. 금신, 지금 신에게는 전선이 상유 12, 아직 12척이 있습니다. 그 말이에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 있사옵나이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말이 뭐냐면요. 전선수과 미신불사, 즉 적불감모아의, 이렇게 돼 있어요. 한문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선수과, 전선의 숫자는 비록 미미하지만 적지만 그런 뜻이죠. 미신불사, 이 미천한 신이 불사하면, 이 미천한 신이 죽지 않는 한, 그 다음에 이제 즉이라는 말하고 붙여서 해석하면 그렇게 돼요. 미신 불사 즉, 이 미천한 전하의 신하가 죽지만 않는다면, 그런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예? 적이 불감 모아의, 아는 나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라는 뜻이 있어요. 마지막에 의는 이렇습니다라는 어조사입니다. 즉 적이 불감, 감히 이렇게 하지 못한다. 모는 업신여긴다 그런 말이에요. 자, 아직 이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고 제가 죽지 않는 한 적은 감히 우리를 멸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장계를 올렸어요. 예. 그게 바로 금신전선 상유 12 장계인데, 이 장계를 올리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장계를 올리기 직전에 있었던 일이 뭐냐면, 원균이 경상우수사였었던 그 원균이 칠천량 해전이라는 데서 완패했잖아요. 일본 수군에게. 그죠? 그래갖고 모든 배가 다 깨져버립니다. 그리고 남은 게 12척이라 이 말이에요. 그 남은 게.
그래서 이제 수군이 지리멸렬됐으니까 선조가 이순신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조선 수군은 다 이제 지리멸렬됐으니까 조선 수군 해체하고 수군을 육군에다가 그냥 합병하라 그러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 장계를 올린 겁니다. 안 됩니다, 그 말이에요. 안 됩니다. 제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죽지 않는 한은 일본 수군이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장계를 올리고 임금 선조의 명령에 그냥 무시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그 깨진 배 12척을 수리하고 더 깨진 배 하나 수리해서 13척 가지고 여러분이 보신 그 영화 명량에 나오는 명량해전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 수군의 배는 13척, 일본은 333척. 그래 명량에서 해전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완승을 거두죠. 1597년 9월 16일 명량해전에서 완승을 거두고 그 당시에 그 기세등등했던 일본을 향해서 조선 수군이 아직 살아있고 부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그 완전히 전쟁의 흐름을 뒤바꿔 놓은 사건이 되죠. 그 명량해전이. 그래서 그 명량해전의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일본군은 전선 31척이 격침이 되고 92척이 대파가 됩니다. 이 333척 중에 200척은 대기병력이었고 133척하고 13척이 붙은 거예요. 명량에서, 울돌목에서. 예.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적은 31척이 격침되고 92척이 대파가 되니까 133척에 거의 다가 다 그냥 완전히 전멸당하고 사상자가 18,000명이에요. 그러니까 조선 수군은 어땠냐? 전선의 피해는 전무. 13척 중에 하나도 손상된 배가 없었고 사상자 1, 20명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역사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하죠. 이순신은 정말 영웅입니다. 그렇죠? 예수를 안 믿었는데도 이 정도니 예수를 믿었으면 어떻겠어요? <laughs> 이순신이 예수님에 대해서 듣긴 들었을 거예요. 듣기는 들었을 거예요. 네. 기독교에 대해서 듣긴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일본 그 군대 중에 한 그룹이 고니시 유키나가 군대거든요. 근데 고니시 유키나가 캐톨릭 신자였어요. 그러니까 고니시 유키나가 군대는 다 캐톨릭 신자였어요. 그리고 그 고니시 유키나가 군대와 같이 동행해서 한국 역사상 최초로 들어왔던 최초의 성직자가 바로 세스페데스 신부죠.
이름 기억나시죠? 세스페데스. 16세기에 이미 한국 땅을 밟은 최초의 성직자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소위 말해서 일본 사람들이 불렀던 기리시탄에 대해서 이미 이순신은 듣기는 듣고 있었습니다. 복음을 못 받아서 그렇지. 아마 이순신 장군이 복음을 받아들였으면은 한국 역사는 더 달라졌을 거예요. 훨씬 복음이 빨리 전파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어도 이 정도인데 말이에요. 이순신이 예수를 믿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한국이 아마 지금쯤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됐을지도 몰라요. 자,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아주 소중한 소망적 믿음이 있습니다. 그 소망적 믿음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믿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게 소망의 본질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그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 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한 우리에게는 항상 소망이 있다라는 믿음입니다. 그게 바로 포용적 교회, 선교적 교회의 성도들이 지녀야 되는 특징이다. 자, 두 번째는 뭐냐? 기쁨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녀야 될 두 번째 특징, 기쁨이에요. 그런데 기쁨은 쾌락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기쁨과 쾌락은 틀려요. 조이하고 pleasure는 다른 거예요. 고대 그리스의 그 철학파들 중에 견유학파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견유학파. 이 견유학파 철학자 중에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디오게네스입니다. 아시죠? 동굴 속에서 살았던 디오게네스. 근데 그 당시에 개들이 말이에요. 헬라의 길거리를 떠돌아다니는 이 stray dogs, 개들이 말이에요. 동굴 속에 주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 견자 견유학파인 거예요. 이 철학파의 이름이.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알렉산더 대왕이 말이에요. 그 유명한 디오게네스를 만나러 동굴 앞으로 온 거 아닙니까? 와가지고 디오게네스한테 그랬잖아요. 내가 너한테 뭘 해줄까? What can I do for you? <laughs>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오게네스가 뭐라고 대답했죠? 아시죠? 제발 그 앞에서 좀 비켜주세요. 내가 햇빛을 좀 쬐어야 되겠으니까 비켜주세요. 그게 지금 대왕 앞에서 그러다가 목이 날아갈 상황인데도 뭐 전혀 개의치 않고. 무슨 얘기냐? 아, 왕이 나한테 해주는 거는 쾌락이지. 그렇죠? 이 견유학파 사람들은요, 쾌락 자체는 악의 본질이라고 봤어요. 쾌락이 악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리 있는 얘기죠. 근데 그 견유학파 철학자 중에 안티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쾌락은 고통과 고통 사이에 잠깐 있는 쉼일 뿐이다. <laughs> 그렇게 말을 했어요. 조금 일리가 없지는 않아요. 왜 그렇게 이 사람이 안티스테네스가 생각을 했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갈망하면 그게 이제 그 쾌락을 지향하는 건데 뭔가를 갈망하면 그 갈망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루어지는 동안에는 고통이 수반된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그 갈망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잠시 쾌락이 오는데 그 쾌락은 잠시 있고 조금 있다가 새로운 갈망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면 그때부터 고통이 또 시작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우리 신앙인들이 가지는 기쁨은 세상적 쾌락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다르냐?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쾌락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다. 예를 들어서 떼돈 버는 거, 그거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권력 잡는 거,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한국의 정치인들이 권력 잡으려고 얼마나 그냥 평생을 투쟁하는데 그 투쟁하는 삶의 과정을 다 고통이야. 이 견유주의 철학자들의 말이 틀린 게 아니죠. 명예도 마찬가지고. 명예라는 건 얻어도 잠시의 쾌락으로 끝나버리지 명예를 추구하는 과정도 사실은 고통의 과정일 뿐인 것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자, 세상으로부터 오는 쾌락적 요소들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다. 우리 인간의 감정을 잠시 만족시켜주는 것으로 끝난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신앙인들의 참 기쁨은 무엇이냐? 신앙인의 기쁨은 세상에 의존되어 있지 않다. 살아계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에서 오는 것이 참된 기쁨이다라는 거예요. 즉 이 세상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라는 그 확신에서 나오는 것이 참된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기쁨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쾌락과 신앙적 기쁨은 그래서 완전히 다른 것이다. 믿습니까?
네.
야, 세 번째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되는 것은 평강입니다. 평강의 반대는 염려인데 우리가 염려 안 하면서 사는 건 매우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염려 안 하면서 살기가 참 어려워요. 이유는 뭐냐? 우리가 앞을 내다볼 수 없어서 그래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그런 거죠. 제가 30 몇 년 전에 미국에서 처음 운전면허증을 받고 용감하게도 그 다음날 차를 몰고 맨하탄으로 나갔어요. 초보 운전자가. 그 맨하탄에 막 yellow cab들이 옆으로 휙휙 지나가는데 저는 저의 용감함에 대해서 크게 후회를 했습니다. 내가 왜 용감해갖고 말이야. 용감 안 했어야 됐는데 말이야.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세상과 천국이 종이 한 장 차이로구나. 하이웨이에서 말이에요. 트레일러들이 옆으로 휙휙 지나가는데 전 막 겁나갖고 속도도 못 내고 말이에요. 부들부들 떠는데 막 옆에서 트레일러들이 휙휙 지나가요. 삶과 죽음이 순간의 차이더라고. 그 순간에. <laughs> 드라이버 라이센스 막 딴 사람한테는 말이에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 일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말이에요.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크고 작은 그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가 많잖아요. 그러한 염려와 불안들을 떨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그 유일한 길이 뭐냐? 즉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그 유일한 길은 이것입니다. 잘 들으세요. 내게 어떤 일이 닥치든지, 내게 어떤 일이 닥치든지, 아니면 어떤 일이 현재 지금 닥치고 있든지, 나의 인생은 온전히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장중에 달려있다라는 믿음. 아멘입니까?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내게 불필요한 눈물을 흘리게 하시지 않는다라는 확신.
아멘.
그게 평강이에요. 무슨 얘기냐? 지난 목요일도 제가 그렇게, 목요일이 아니군요. 어저께도 그런 설교를 했습니다만은, 나의 모든 일은 아버지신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시고 선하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확신, 거기에서 평강이 오는 것이다. 그거를 믿는 믿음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앙인의 네 번째 모습은 능력입니다. 신앙인이 누리는 능력은 나의 능력이 아니잖아요. 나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모든 능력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온다. 우리들은 오히려 연약하죠. 그리고 연약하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의 그 연약함을 채워주시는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항상 함께한다는 확신이 우리들의 권리예요. 신앙인들의 권리입니다. 믿으십니까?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소망, 참된 소망, 그리고 기쁨, 쾌락이 아닌 참된 기쁨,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